아침부터 이 언덕길을 오르는 이유는 여수의 일출 명소 향일암을 가기 위함이다.
코랑 손이랑 얼마나 만졌으면.
입구를 지나면 고양이로 보이는 석상이 맞아준다.
네, 돈을 많이 받았어.
잠시 쉬면서 보는 풍경도 너무 아름답다. 조금 더 가면 해탈문이 나오는데 바위 틈으로 좁고 길게 나 있는 길이었다.
오, 무늬가 있어.
마지막 계단을 오르면 대웅전이 나온다. 원효대사 좌선대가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은 이런 바위 틈을 다시 지나야 한다.
허, 어드벤처 게임하는 것 같네.
드디어 마주한 원효대사 좌선대. 이런 풍경은 아무리 봐도 질리지 않을 것 같다. 어디서든 기가 막힌 풍경을 볼 수 있었다. 주차장 근처 전망대도 이 정도 뷰를 보여준다. 마음을 채웠으니 이제 배를 채울 시간이다. 이 차는 역시 빵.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동도를 방문했다.
거센 바닷바람을 이겨내고 가다 보면
등대, 해돋이 전망대,
오동도 등대가 나온다.
오동도 등대. 오,
탁 트인 뷰. 하지만 향일암이 최고였다. 다시 오동도의 숲길을 걸어서 용이 지나다녔다는 용굴에 왔다.
어,
더 가까이 가보지 못하는 것이 좀 아쉽다.
이, 이, 여기로 용이 다녔다는 거죠. 이렇게.
오동도에서 나올 때는 여수의 바다를 즐기며 천천히 걸어서 이동했다. 바닷바람에 추워진 몸을 따뜻한 커피로 달래며 여수 여행은 마무리.